안녕하세요. 인류 역사상 최초의 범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니, 왜 세상은 완벽하지가 않지? 하고요. 우리 삶에는 늘 갈등이 있고 또 고통이 있고 어딘가 좀 부서지고 잘못된 것 같다는 느낌 다들 받잖아요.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바로 이 현실의 뿌리를 한번 쭉 따라가다 보면요. 정말 아주 오래된 한 이야기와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첫 범죄를 이야기하려면요. 그 전에 먼저 알아야 할 배경이 하나 있어요. 놀랍게도 인간이 죄를 짓기 이전에 이미 영적인 세계에서 엄청난 반역이 한번 일어났다는 겁니다. 바로 이 사건이 인간이 유혹에 빠지게 될 무대를 마련한 셈이죠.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이거예요. 흔히 사탄이나 마귀라고 부르는 존재들이 처음부터 악했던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들 역시 하느님께서 선하게 창조하신 천사들이었어요. 지성과 의지를 가진 순수한 영적 존재였죠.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로 하느님을 거부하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버렸고 스스로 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그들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하느님을 향한 자기들의 반역에 우리 인간들을 끌어들이는 것. 바로 이것이 인류 첫 범죄의 거대한 배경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바로 첫 인간의 불순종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서 스스로 의식적으로 내린 선택이었습니다. 모든 비극은 바로 마음속에서 시작됐습니다. 첫 인간은 자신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느님에 대한 그 절대적인 신뢰를 그냥 주께 내버려둔 거예요. 그 믿음과 신뢰가 사라진 텅 빈 자리에 의심과 불순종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한 거죠. 아니, 그럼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이 한 구절이 그 동기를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어요. 그들은 하느님처럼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느님과 함께 그분 안에서가 아니라 혼자 하나님 없이 오로지 자기들 힘으로 그 자리에 오르려고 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행동은 하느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 바로 자유를 완전히 잘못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창조주의 뜻을 거스르고 정면으로 반대한 인류 역사상 최초의 반역 행위였던 거죠. 이 단 한 번의 불순종이 가져온 결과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엄청났습니다. 원래 세상에 존재했던 그 완벽한 조화가 말 그대로 산산조각이 나버렸거든요. 그 깨진 조각들이 어떤 것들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결과는 크게 네 가지로 나타났어요. 첫째, 하느님과의 특별한 관계, 즉 원초적 은총을 잃어버렸습니다. 둘째, 인간 내면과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분열이 찾아왔죠. 셋째, 이 깨져버린 상태가 모든 후손에게 그대로 전해지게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침내 죽음이라는 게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극적인 변화가 한눈에 보이죠. 범죄 이전에는 하느님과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과 그리고 모든 피조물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살았어요. 하지만 범죄 이후에는 이 모든 관계가 다 깨져버렸습니다. 하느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내면은 찢어지고 서로를 탓하고 지배하려 들고 자연과의 관계마저 파괴된 것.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의 모습인 거죠. 바로 여기서 원죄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원죄는 우리가 개개인이 뭘 잘못해서 저지른 그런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행동이 아니라 상태라는 거죠. 인류의 첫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하느님과의 그 완벽했던 관계가 딱 깨져버린 그 상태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말하자면 이 깨어진 상태에서 삶을 시작하는 셈이죠. 이 개념이 조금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으니까요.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바로 보호자의 말을 어기고 위험한 스위치를 만져버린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비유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첫 번째, 아이가 보호자의 말을 안 듣죠. 이게 바로 창조주에 대한 신뢰를 저버린 거예요. 두 번째, 그러고는 만지지 말라는 그 위험한 스위치를 딱 눌러버립니다. 이게 하느님의 계명을 어긴 거죠. 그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아끼던 최고의 장난감 하나 잃어버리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비유하자면 집 전체의 전기 시스템이 다 나가버린 것과 같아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온 세상의 조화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결국 죽음까지 불러온 겁니다. 이 비유를 생각해보면 원죄의 그 엄청난 결과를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첫 범죄의 이야기가 꽤 어둡고 좀 절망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깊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보여줍니다. 아주 역설적이게도 원죄라는 이 어두운 현실의 진짜 의미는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안에서만 온전히 이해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겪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야 우리에게 주어진 해결책이 얼마나 위대한지도 깨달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바로 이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인간의 실패와 죄가 아무리 크고 깊다 할지라도 하느님의 은총은 그것을 훨씬 더 뛰어넘어서 더욱 풍성하게 흘러넘친다는 겁니다. 실패가 결코 끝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인류 첫 범죄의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이 왜 완벽하지 않은지에 대한 하나의 답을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또 우리 주변 세상 속에서 오늘 이야기한 이 깨어진 조화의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